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란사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 밭에다가 이제 올해는 깨를 심을 건데요. 지금 이제 퇴비를 내려놓고 있어요. 이제 거름을 주기 위해서. 예, 이제 예전에는 이런 거 다 사람 손으로 이렇게 날랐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런 기계들이 너무 좋은 기계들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연약한 여자들도 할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도 좋고 모처럼 이렇게 또 이제 올 농사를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아까 거름으로 옮겨놓은 걸 이제 퇴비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지금 해가 조금 구름에 가려서 조금 덜 더워요. 근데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뭘 먹을지 지금 맛있는 음식을 생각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하는 게 좀 어설프죠? 뭐 전문 농사꾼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어설프게 <laughs> 보일 겁니다. 아유. 여러분, 오전에는 여기 퇴비를 냈어요. 퇴비를 내고 힘들어서 이제 배도 고프고 그래서 잠시 쉬어서 그 배달 요리를 시켜서 먹고요. 지금은 이제 그 비료를 뿌릴 겁니다. 이 비료는 질소 비료인데요. 뿌리를 튼튼하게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비료, 그렇다고 제가 전문적인 그런 농사꾼은 아닙니다. 어설프기 짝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예, 그래도 이렇게 재미로, 좀 깨가 잘 되도록 기원하는 마음을 비료에 담아서 뿌리고 있습니다.
깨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 뿌리는 것도 기술입니다, 여러분. 제가 잠시 전수를 받았는데 <laughs> 잘 뿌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 바구니 그릇 보이죠? 이게 비료 담아서 뿌리는 그릇이에요, 여러분. <laughs> 요즘에 이런 것도 나옵니다. 여러분 이제 비료까지 다 주고요. 밭 주변에 풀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풀을 좀 제거하고 제초제를 주려고 일단 풀을 좀 이렇게 너무 우거졌어요, 풀이. 그래서 풀을 이렇게 좀 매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애란사랑은 주말을 밭에서 이렇게 일하는 걸로 주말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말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트랙터로 밭을 갈고 있습니다. 예, 트랙터로 이제 돌을 이렇게 치면서 흙을 갈아엎고 있어요. 예, 올해는 여기다 깨농사를 질 겁니다. 자, 여러분 트랙터 지금 보이시죠? 트랙터로 밭을 열심히 흙을 곱게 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파종을 할 거예요. 이제 작년에 그 남겨놨던 깨를 이렇게 여기 파종기에다 놓고서 이렇게 해서 이제 슬슬 가면서, 아이고 아주 어설프죠. 지금 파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비닐을 다 덮고요. 마무리 작업으로 바람 불거나 할 때 날리지 않도록 흙으로 이렇게 마무리 이제 덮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올해는 한 2, 3일에 걸쳐서 깨농사 이렇게 일지를 영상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제 가을에 그 깨농사 추수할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원래 깨농사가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에하.